여러분, 저 가스레인지는 음, 저게 지금 사용이 가능한 가스레인지거든요. 그래갖고 한번 저기 뭐야 그냥 버리기 아까워갖고 놔둬봤어요. 근데 곧 처분하려고요. 뭐하노? 너희들 뭐해? 세롬이가 지금 어미 고양이잖아요. 애기들 재워놓고 지금 활보를 하고 있습니다. 음. 지금 응? 다 임신시킨 응? 녀석 지금 찾아가고 혼내주게 하고 있어요. 막 들고 뛰고 난리예요 지금 혼자. 새롬 곧 점프할 것 같은 자세. 새롬 요 밑에 있다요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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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건 빈통이에요. 새롬이 두둥 두둥 어찌할 것인가. <laughs> 곤지가 친하게 지내지. 어, 새끼 같게 한 거 미안하다고. 새롬아 반성하잖아. 좀 봐줘. 새롬이가 용서 못한대. 응? 곤지야 너 어떡할래? 응? 이제 새롬이가 기력을 찾아가지고 어, 임신시킨 곤, 곤지를 계속 <laughs> 괴롭히고 있어요. 아, 나 당최 황당해서 못 살겠다냐 이러고서 곤지가. 야, 볼일 볼 때는 가만 냅둬라. 새롬아, 볼일 본다잖아. 볼일 볼 때는 건드는 거 아니야, 새롬아. 너도 에티켓이 있잖아. 응? 근데 볼일 보고 있는데 그러면 돼? 양포진 돌리면 돼? 구독 팡팡 우리 새롬이 참어. 이제 또 다음 다음 목표를 찾아서 가는 거야? 어이구, 음, 야옹. 야, 엄마 카메라 됐을 때 야옹해야지, 바보야.
아이고 아이고, 우리 새롬이 장난감 갖고 놀고 이제 실밥도 풀었겠다. 기력을 찾았어요. 아름이 야옹, 아름아, 아름이 야옹, 아름이 야옹. 너는 평상시에 야옹 잘하다가 꼭 이 카메라 들면 안 하더라. 야, 넌 뭐해 또? 응? 뭐해? 딱 얼굴 표정 보니 곤지인데? 아, 그럼 아까 걔 한이를 괴롭혔나 보다. 하도 쌍둥이라 갖고 헷갈려. 어, 나한테 하는 행동 보면은 분간이 가는데 너는 딱 얼굴 보니 곤지네. 넙대대한 게. 아이고, 나나는 막 싸우던가 말던가 누구들끼리 알아하세요. <laughs> 아이, 참나. 우리 집 제일 애기, 제일 작은데 억수로 야무져요. 똑똑하고 건강하고. 아, 지금 집이 밤이라서 또 개판입니다. 내일 아침에 또 싹 청소를 해야 돼요. 이해해주세요. 집이 어지럽더라도. 코코, 내가 이렇게 큰 고양이들 보여드리는 거는 요즘 애기 고양이들만, 음, 출산한 고양이들만 보여드려가지고 저희 집 큰 고양이들 어떻게 지내는지 보여드리고자 찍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고돌인데 참 이것이, 응? 어떻게 보면 엄마한테 마음을 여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아닌 것 같고 애매모호합니다. 아주 너무 만지면 핫거리고. <laughs> 고돌이는 처음부터 그랬어요. 그 고양이들한테 왕따당, 왕따당한 그 기억이 있는지. 그리고 구조로 야야야야야야 고마해. 나나야, 너는 참 천하태평이다. 애들이 막 싸우든가 장난치든가 말든가 나만 안 거들면 돼. 그지?